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산속에 이렇게 잘생긴 한옥이 한 채 있어서 산속으로 왔습니다. 산속에 있는 한옥입니다. 정말 잘생긴 한옥 한 채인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둘러보고자 합니다. 여기가 한옥으로 올라가는 길 입구입니다. 주변 모습이고요. 산속에 있는 한옥입니다. 여기는 텃밭의 모습인데 경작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 지금 대나무 숲 안에 집이 한 채 보이는데요. 오늘은 이 집을 둘러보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 여기 안에 한옥을 한번 둘러보려고 하는데 올라가다가 보니까 집이 한 채 보입니다. 대나무 숲 안에 있는데 이 집은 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예, 일단 여기 한옥으로 올라가다가 보니까 대나무 숲속 안에 또 비어있는 빈집이 한 채 있습니다. 예, 이 대나무 숲 바로 밑에 길을 통해서 이 한옥이 있는 곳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산속에 있는 집입니다. 예, 밑에는 마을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예, 분명히 이 대나무 숲 안에 집이 한 채 있습니다. 예, 이 집에 대한 미련은 버리고 한옥을 찾아서 올라가겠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한옥 마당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널찍한 한옥 마당이 있고, 예, 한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옆모습이 이렇게 드러났고, 옆모습도 참 잘생긴 한옥입니다. 이 산속에 한옥이 딱 한 채 있고, 주변은 다 산입니다. 뒤쪽은 다 산이고, 앞에는 좀 떨어져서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 마을 앞에 있는 도로로 자주 다니기 때문에 이 한옥이 있다라는 것은 상당히 오래전에 알았는데 솔직히 길을 못 찾아서 올라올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 길도 그렇고 마당은 이 벌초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오늘 올라와 보니까 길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은 이 한옥을 재실로 저는 생각을 했는데요. 사실 내부도 오늘 한번 둘러봤는데 재실이 아닌 것 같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애초에는 재실 목적으로 지었다가 후에 가정집으로 사용했는지 모르겠지만 내부를 둘러보니까 이 확실히 가정집으로 사용했던 이 한옥이 틀림없습니다. 딱 이 한 채가 있는데요. 다른 부속 건물이라든가 별채는 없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마당에도 그렇고 숲이 꽉 들어차 있었는데 오늘 오니까 이렇게 정리가 싹 되어 있는데요. 예, 그리고 또 마당에 뭐 호박 같은 것도 좀 심어 놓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건물은 지금 사용하지 않고 비어 있습니다. 오늘 둘러보고 있는 이 한옥은 잘생겼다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정말 잘생긴 그런 한옥처럼 보입니다. 한옥 뒤쪽의 모습이고요. 뒤쪽은 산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좀 가까이 왔습니다. 앞에 유리 창문, 이 유리 샤시는 수리를 한 것 같습니다. 원래 한옥 지을 때 있었던 건 아닌 것 같고, 예, 딱 가까이 오니까 나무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큰 나무로 이렇게 지어진 한옥이고 잘 지어진 한옥입니다. 제비집, 뭐 벌집 이런 게 좀 보이고요. 이 뒤쪽으로 오니까 여기 아궁이가 있는데 이 사용 안 한 지 오래되어 보입니다.
여기 또 좀 신기한 게 있는데요. 여기는 한옥 뒤쪽의 모습이고 기와가 보니까 상태가 조금 좋지 않습니다. 일부 땅으로 떨어진 것도 있는 것 같고 좀 훼손이 된 듯한 느낌이 듭니다. 여기 좀 신기한 게 있는데 이게 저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 우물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좀 들고요. 아니면은 예전에 한옥에 굴뚝을 이런 형식으로 만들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 정확하게 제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물 같기도 하고, 예, 여기는 기와가 떨어지는 건지 이 남아있는 기와를 쌓아두었는지 기와가 이렇게 깨진 기와가 땅에 있고, 뒤쪽의 모습은 이 산입니다. 온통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전망이 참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앞에 나무만 싹 정리를 하고 은행나무는 하나 남겨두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다면 앞에 정말 전망 좋은 그런 전경이 펼쳐질 것만 같은 그런 한옥인데요. 이 창문이 열려 있어서 보니까 이 가정집으로 사용했던 게 확실해 보입니다. 예, 내부로 잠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루가 상당히 크고요. 여기 위쪽에 보니까 상량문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지금 내부를 둘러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 같습니다. 안방인데 지금은 사용을 하지 않고 예전에 아마 가정집으로 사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역시 내부도 잘 지어진 나무가 아주 튼튼한 그런 한옥입니다. 또 남향의 한옥이라서 햇살도 잘 비치는 따뜻한 그런 한옥처럼 보입니다. 지금은 먼지가 많이 앉아 있어서 이 마루도 깨끗하게 먼지를 청소를 하고 지금도 벽지도 좀 바르고 이 한옥에 어울리는 이 바닥 같은 것도 좀 깔고, 예, 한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로 조금만 수리하면은 충분히 살 수 있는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문도 한지로 다시 바르고, 예, 또 취향에 따라서 한옥에 어울리는 인테리어를 하고 이 감각이 있고 센스가 있는 분이 잘 이렇게 꾸미면은 정말 좋은 한옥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는 예전에 사용하던 싱크대가 있습니다. 이런 스타일의 싱크대가 언제 유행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타일도 이 굉장히 널찍한 그런 타일이 이렇게 붙어져 있는데요. 아마 유행했던 그런 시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인데 욕조가 있는데요. 욕조도 보니까 이런 타일 형태와 또 이런 욕조도 현재는 저는 이런 욕조를 못 본 것 같습니다. 예전에 유행했던 그런 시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 산속에 나홀로 있는 잘생긴 한옥 한 채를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봤습니다. 제가 그동안 이 한옥도 많이 소개를 드렸는데 오늘 둘러본 이 한옥도 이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잘생기고 기품 있는 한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잘 관리되어서 우리 곁에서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